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어제 사실 일본에 왔습니다. 동경에 와 있고요. 그러니까 또 이제 댓글에 있더라고요. 전한길 또 2호 때문에 친일 해라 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역사라는 것은 제가 일본에 와서 왜 왔는지 내일 제가 방송 보시면 또 놀라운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친일이냐 친중이냐 말하면 저는 지금은 친일이 오히려 더 낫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국제관계라는 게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실리를 추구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이익을, 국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고 가장 실용적이고 가장 미래지향적인 올바른 외교이자 올바른 역사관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일제강점기 때 사실상 우리가 35년간 식민지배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 식민지배 받았던 상처는 아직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광복 이후로 지금은 이제 80년이 지났고요. 80년이 지난 지금은 현재 대한민국의 국제 정세는 바뀌었지 않습니까? 현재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 일본이 쳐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일본이 두렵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중국의 침략이 우려되고 중국이 더 두렵습니까? 즉 여러분들께 만약 선택을 한다면 친중을 하시겠습니까? 친일을 하시겠습니까? 전한길 보고 묻는다면 전한길은 분명히 답변합니다. 친일을 할 겁니다. 지금은 왜요? 금방 제가 물었던 그 답변 스스로 답변 드리면은 현재 중국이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마구잡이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채권을, 국채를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우리나라에 바로 주식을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주식 폭락할 수도 있고 국채를 대거 팔게 되면 무려 138조입니까? 현재 국채를 매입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거든요. 반면에 일본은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가 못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 침략할 가능성도 0%입니다. 두 번째, 침략하더라도 대한민국 일본한테 지지 않습니다. 국력 순위를 말씀드릴까요? 지난해 2024년 우리 대한민국의 국력, 미국의 뭐 Foreign Policy 뭐 이런 뭐 연결되는 그런 주간 잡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국력 순위 보면 대한민국이 몇 위로 나왔습니까? 아시죠? 대한민국이 국력 윤석열 대통령 때가 있죠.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 대한민국 국력은 국력 속에는 군사력, 경제력 뭐 이런 다 합쳐진 것이 되겠죠. 국력 6위입니다. 35년간 식민 지배했던 일본이 국력 순위가 그 미국 잡지 보도에 의하면 8위입니다. 우리보다 2단계 더 내려가 있습니다. 이제 일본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닙니다. 언제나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는 친중을 할래요? 친일을 할래요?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친중을 할래요? 친일을 할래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지 않습니까? 지난 9월 3일 날 중국 북경에서는 전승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가 만났습니까? 북중러 세 나라, 트럼프 대통령 그 세 나라를 반미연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반미연대 북중러를 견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당연히 그 세 나라를 강력하게 견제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누가 친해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미국, 한미동맹 튼튼하고 두 번째는 뭡니까? 일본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세 나라 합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위협이 되는 나라가 북중러라면 바로 우리한테 위협이 되지 않는 일본을 끌어들여야 되죠. 친일을 왜 해야 되죠? 왜 해야 되죠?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이익을 위해서 친일하는 게 유리하죠. 그것을 미국이 바라는 거 아닙니까? 바로 삼각동맹이 되겠죠. 한미일 삼각동맹을 통해서 북중러를 견제한다. 따라서 우리는 친중을 합니까? 친일을 해야 됩니까? 친일, 친미로 가야 되는 게 마땅하다고 저는 역사 강사 아닙니까? 역사 가르칠 때 제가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 가르치고 일본 놈들이 우리한테 얼마나 가혹하게 고문하고 독립운동가들 잡아가서 괴롭혔는지, 그리고 우리가 일제치하 35년 동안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는지 가르치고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 잊으면 안 되지요. 그죠? 그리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바로 을사오적들이 있었고, 그래서 그 속에 우리가 을사 차라리 일본한테 식민이 되는 게 더 낫지 않겠는가 이런 놈들도 있었지만 그 결과 친일 35년간 겪었던 고통 따진다면 상상을 초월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중국의 침략, 중국의 식민지, 제2의 홍콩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크죠. 일본은 현재 우리나라 침략할 힘도 없고 침략할 의도도 없습니다. 힘도 없고 의도도 없는데 왜 일본을 두려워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존재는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걸 두려워하지 우리보다 만만한 사람을 왜 두려워합니까? 여러분, 일본에 대해서 욕하는 사람이 묻겠습니다. 일본이 그렇게 두렵습니까? 야, 바보냐? 일본이 그렇게 두렵냐? 친일 친일 하는 인간들한테 또 묻겠습니다. 친일 하는 데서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되묻고 싶습니다. 일본이 그렇게 두렵냐? 너 그렇게 자신 없냐? 대한민국 국력을 생각해봐. 이제는 친일을 해내야 된다. 왜 누굴 위해서? 일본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를 위해서. 반면에 지금 북중러, 금방도 말씀드린 대로 중국은 우리나라에 지금 정치적으로 친중 정치인들이 중국인들에 대해서 간첩적 증언을 하지 말자 그러고, 그리고 뭐 현재 이재명 정권은 무비자 입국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또 보도해 드릴 겁니다. 중국인들의 범죄가 이만저만 아닙니다. 그죠? 공자학당을 통해서 우리나라 중국 공산당 CCP들이 장악하려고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부정선거 배후에 중국이 있다라고, 그죠? 왕후닝이 중국 서열 4위가 개입되어 있다라고 보고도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지요. 경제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국채 중국이 매입하고 있고 주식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이고 있고 우리나라 부동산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중국은 또 서해안에다가 우리와 약속을 깨고 바로 잠정수역에 중국에 알다시피 설난 1호, 2호 인공구조물도 설치했지 않습니까? 미사일 기지가 되고 헬기 이착륙되는 그런 군사 기지가 될 것인데 우리한테 위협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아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두려움은 누굽니까? 일본이 아니라 바로 중국이죠. 중국은 우리나라 인구는 30배 가까이가 많습니다. 우리는 5천만, 중국은 15억에 가깝지 않습니까? 국토 면적은 남한의 100배입니다. 몇 배라고요? 100배. 따라서 여러분, 현재 중국 시진핑의 정책이 뭡니까? 시진핑은 미국 앞에서 이런 말 했죠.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는 중국의 속방이다. 시진핑이 직접 했는 말입니다. 그런 이야기 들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역사 강사로서 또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서 친일을 해야 되는지 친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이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자, 지난해 2024년 12월 3일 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있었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겠다는 명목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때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서 비상계엄 선포를 했을 때 물론 6시간 만에 헌법에 따라서 선포했고 헌법에 따라서 국회에서 의결한 대로 비상계엄 해제했죠. 따라 윤석열 대통령 헌법을 어긴 게 없습니다. 내란도 더욱더 아니죠. 비상계엄이 내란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여러분 기억을 좀 더듬어 보시면 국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해제했고 그리고 탄핵을 해야 된다고 해서 1차 탄핵안이 12월 7일 날 국회에서 부결이 되었어요. 그리고 2차 탄핵안은 바로 한동훈이 민주당 손잡고 200명 의석수를 넘기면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서 이제 결국은 탄핵안이 가결됐지 않습니까? 탄핵 소추안이요. 그때 여러분 1차 탄핵 소추안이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충격적이죠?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야 될 소추 이유 중에 바로 윤석열 정부는 한미일 동맹을 위해서 가치 외교라는 미명하에 북중러를 지나치게 적대시했다. 한번 읽어드릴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돼야 될 사유 중에 하나가 바로 윤석열 정권은 가치 외교라는 미명하에 한미일 동맹만 강조하고 북중러를 지나치게 적대시했다. 여러분 이것이 탄핵 사유였습니다. 바로 민주당의 노골적인 내용이 민낯이 드러났고 본질이 드러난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킨 이유가 뭐죠? 윤석열 대통령은 한미일 동맹을 튼튼히 했다는 것이 탄핵 사유입니다. 그러면 윤석열을 탄핵하고자 하는 그들은 뭐죠? 북중러를 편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편을 들겠습니까? 북중러를 편들겠습니까? 아니면 한미일을 편들겠습니까? 여러분 아무튼 저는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는요, 저는 역사 강사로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일제강점기 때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이런 역사의 교훈, 그래서 우리가 정신 못 차리고 힘 없으면은 남의 나라 식민지가 될 수 있고, 그래서 35년간 이런 고통 겪은 걸 잊으면 안 된다, 역사 교훈으로 삼아야 된다 하면서도 저는 이미 광복이 지난 이제 일제로부터 광복된 지가 올해가 80주년입니다. 80년이 지난 지금 일본과 대한민국을 비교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미 일본보다 국력을 2단계가 위에 있습니다. 일본은 8위, 우리는 6위까지 올라있죠. 따라서 우리는 일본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일본을 우리 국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친일을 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그리고 친미를 해야 됩니다. 반면에 우리를 침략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북중러, 특히 중국에 대해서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언제나 견제해야 되고 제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무튼 또 그런 차례 상태에서 저는 일본을 방문해서 현재 동경에 와 있고 오늘 신주쿠라는 동경의 중심지에 와, 거기서 오늘 또 그죠? 이재명에 대해서 일본 교민들께 알리기 위해서 1인 시위했습니다. 읽어드리면은 피켓 내용이 뭡니까? 일본 교민 여러분, 일본 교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 내용, 이재명이 곧 히틀러다. 이야기 말씀드린 대로 히틀러가 했던 게 뭐죠? 종교 탄압, 언론 통제, 정적 제거. 정확히 이재명이 히틀러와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 압수수색, 종교 탄압이죠. 언론 지금 탄압하고 있지 않습니까? 방송 3법 만들어서 이재명 현재 나팔수 만들도록 했지 않습니까? 세 번째 정적 제거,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혐의, 내란 우두머리라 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진숙 체포되어 가는 거 봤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재 마구잡이로 고소고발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런 속에서 제가 오늘 그 신주쿠라고 동경의 제일 중심지 아닙니까? 이곳에 와서 또 뭐 이래 1인 피켓 들고, 이것은요 일본인들에게 알리기 위함이 아니고요, 일본에 있는 우리 교민들과 해외에 있는 교민들께 알리기 위함입니다. 전한길이가 왜 해외에 와 있죠? 해외에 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97년 IMF 외환위기 때는 그 당시에 우리가 달러가 없었지 않습니까? 해외 교민들 700만 명의 720만의 우리 교민들이 달러를 모아서 금모운동에 보태주셨듯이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망해지고 이재명이 곧 히틀러 총통체제로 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한미동맹이 깨어지고 한미일 삼각동맹이 깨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좀 하는 것이죠. 특히 한미동맹을 깨고 있는 이재명 정권에 맞서서 바로 전 세계 교민이 이 700만이 넘습니다. 교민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알고 그 친지들에게 국내에다가 알려주십시오. 제가 교민들께 전 세계 미국을 중심으로 제가 이미 캐나다 갔죠. 그리고 일본 왔지 않습니까? 조만간 전 세계를 제가 다닐 겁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전 세계 700만 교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현실에 대해서 제발 국내에 3명씩만 알려주면 700만 곱하기 3, 7, 3은 21, 2100만 국민들만 제대로 알게 된다면은 대한민국이 일어나고 이재명 정권은 무너질 것입니다. 목소리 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의 언론이 지금 이미 이재명 끈앞을, 이재명 부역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게 MBC, JTBC, 오마이뉴스, 한겨레, 경향, 프레시안 이런 언론 때문에 대한민국은 현재 국민들이 전부 다 북한 인민들처럼 공산당한테 세뇌되듯이 대한민국 역시 좌파 언론들, 이재명 부역자 역할을 하는 그런 나팔수 역할을 하는 언론, 썩어 빠진 언론들이죠. 그 언론들이 바로 저는 독극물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 언론 때문에 국민들 전체 다가 있지도 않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내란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을 해외에 있는 교민들 분들께서 멀리서 바라보면 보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국내에서 그런 언론들만, 이재명 부역자깔 언론만 들으면 다 세뇌되지만 해외에서 이렇게 보면은 객관화해서 대한민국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물도 마찬가지로 멀리서 보면, 그죠? 가까이 보면 잘 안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더 잘 보이지 않습니까? 글씨가 선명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해외 교민들 분들께 제가 알려가지고 대한민국 현실을, 그래서 지금 일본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일본 교민들께 알리기 위함입니다. 일본인들이 뭐 한글 알아먹겠습니까? 한자 일본이라는 글씨는 피켓 속에 알아먹겠지만 한글을 못 알아먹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 일본에 와 있는 우리 어마어마한 우리 교민 여러분들께 대한민국의 현실이 이재명 정권 치하 속에서 민주주의가 망해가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친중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중국한테 위험합니다. 이런 것을 저 교민 여러분들 알려서 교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려주고 힘을 내주십시오. IMF 외환위기 때는 달러를 모아주셨다면 지금은 달러를 돈 달라는 뜻이 아니고 이 현실을 알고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민낯을 해외 교민들을 더 객관화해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해서 국내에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도와달라고 제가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 살려주십시오라고 피켓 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재명 곧 히틀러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아무튼 이제 일본에 와 있다는 이런 말씀, 신주쿠에서 그래서 저 재팬, 그래서 한 번 더 저는 친중을 할 것이냐 친일을 할 것이냐, 만약에 선택하라고 한다면 지금은 저는 친일을 해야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가장 맞다. 친중을 하게 되면 중국과 지금 미국하고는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무역 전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진핑과 트럼프는 현재 틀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 속에서 우리는 한미 동맹을 해야 되고 미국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죠? 한미 동맹 강화하기 위해서는 일본하고 한미일 삼각 동맹을 해야만이 북중러 강력한 이 세력들을 견제할 수 있다. 이래서 저는 당연히 중국은 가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본을 와서 역시 일본과도 동맹을 더욱더 강화해야 된다. 우리 국익을 위해서 친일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요. 그래서 친일하면 토착 왜구 이지라는데 그런 인간들이 또 거구라고 프레미싱하고 똑같습니다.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